제주살이에 보탬이 되는 제주 이야기를 오늘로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회거든요. 안녕하세요, 재주형아입니다. 현지인이 말해주는 제주살이에 보탬이 되는 제주이야기, 오늘은 좀 안내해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먼저 오늘의 주제 말씀드리고 나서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맹감본 풀이입니다. 맹감본이라고 하면요, 표준어로 하면 명감본이 될 것 같아요. 예, 생명을 감독하는 그런 뜻이 될 텐데요. 맹감본풀이. 항상 제주 신화를 말씀드리면 굉장히 길게 30분 이상 됐었는데 오늘은 정말 짧게, 예, 한 편인데도 정말 짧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맹감본풀이. 송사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지역에 따라서 소사만이라고 하는 데도 있는데, 예, 저희 어머니가 송씨여서 그런지 <laughs> 송씨가 더 땡기네요. <laughs> 송사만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굉장히 가난해요. 굉장히 가난해서 어릴 때부터 동냥하면서 살아갑니다. 아버지 어머니도 일찍 돌아가시고요. 이것도 지역에 따라서는, 예, 얘기가 좀 다르지만, 예, 돌아가시고 동냥하면서 6, 7살 때부터 동냥하면서 살아요. 그렇게 먹고 살다가 또 동냥하는 소녀를 만납니다. 그래서 인사도 하고요. 그냥 우리 같이 다닐까? 그래가지고 그 소녀랑 같이 손잡고 다니면서 동냥질을 하면서 자라는데, 나이가 들어서 좀 이제 혼인을 할 나이쯤 되니까 그냥 우리 같이 살까? 그러면서 결혼해서 살아요. 애도 낳고. 하지만 여전히 가난합니다. 정말 매일 동냥하고 옆집에서 빌어다 먹고, 그렇게 연명을 하는데, 정말 먹을 게 다 떨어진 거예요. 빚도 질 만큼 지고. 그래서 하루는 이 부인이 사만이를 불러놓고 칼을 갖다가 머리를 빡빡 깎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머리를 주면서 이걸 내다 팔고 먹을 걸 좀 사와라. 이러다가 애들이랑 다 같이 굶어 죽겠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알았다고 사만이는 아내의 머리를 들고 시장으로 나가요.
그래서 아내 머리를 팔고 먹을 걸 사야 되는데 총 한 자루를 사옵니다. 그랬더니 이 부인이 총 한 자루 사온 걸 <laughs> 보고 황당하죠. <laughs> 그냥 먹을 걸 사오라고 내가 머리까지 깎아줬는데 뭐 사온 거냐 그랬더니, 아, 근데 이게 이 총을 들고 산에 가서 뭐 사슴이라도 잡아오면 그게 좀 낫지 않겠냐. 앞으로 먹고 살기도 내일부터 내가 사냥을 나가겠다. 그래서 이 부인이 참 알았다고 그러면서 또 옆집 가서 먹을 걸 빌어다가 해 먹고 다음날 아침에 도시락까지 싸줘서 사만이를 보냅니다. 이 도시락을 받고 총을 들고 이 사만이 사냥하러 산에 올라가죠. 그러면서 사슴을 찾아, 뭐 사냥할 거리를 찾아다니는데 이게 생각처럼 되질 않아요. 결국 한 마리도 못 잡고 해가 저물게 되는데 그냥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산에서 그냥 하룻밤을 지새게 됩니다. 좀 자려고 하는데 어디서 떼구르 떼구르 소리가 나요. 그래서 놀라가지고 막 이렇게 찾아봤더니 백골 하나가 옆에서 말을 걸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야, 내가 여기서 100년을 지냈는데 도저히 외로워서 안 되겠다. 네가 좀 날 데리고 가가지고 집에 가서 좀 잘 모시고 좀 밥도 차려주고 그렇게 한 달만 해주면 내가 너 평생 부자로 살게 해줄게. 니네 마을에서 내가 니네 마을에서 제일 부자로 만들어줄게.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알겠다고 잘 챙겨요. 잘 챙겨서 내려오는데 또 바로 챙겨오는 길에 사슴을 한 마리 잡고 보여서 냉큼 잡습니다. 사슴을 한 마리 잡고 내려와요. 집에 왔더니 이 백골을 보이기가 좀 그런 거죠, 부인한테. 어쨌든 사슴 한 마리만 자랑을 하고 백골은 대문간에 묻어놓습니다. 그리고 사슴을 이렇게 잘 해 먹기도 하고 팔려고 정리도 해놓고 있는데 이 백골이 밖에서 또 막 소리를 지르는 거죠. 야, 내가 이러라고 <laughs> 데리러 가라 그랬냐. 집에 좀 잘 모시라 그랬지. 그랬더니 부인이 이게 무슨 소리냐고 그랬더니 사실대로 말해요. 사실은 이러이러해서 데리고 왔는데 당신이 놀랄까봐 문 밖에다 묻어놨다. 그랬더니 아유, 한 달이면 내가 잘 모실 수 있다고. 응? 그리고 사슴도 잡게 해줬는데 데리고 와라. 모시고 와라. 그래서 백골을 잘 모셔다가 이렇게 제사도 지내주고 막 합니다. 그랬더니 정말, 정말 계속 사슴도 잘 잡히고 사냥이 엄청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벌기 시작하죠. 그래서 잘 모셔요. 계속. 한 달 지났는데도 잘 모셔요. 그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시간이 흐르면서 나이도 먹고요. 근데 어느 날 이 백골이, 야, 사만아, 네가 명이 30살로 끝이네? 곧 죽겠네? 이런 얘기를 해줘요. 그랬더니 야, 이제 좀 살만하니까 죽는다고? 그러면서 어떻게 안 되겠냐 그랬더니 이 백골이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럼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러면서 뭐 옷도 어떻게 차려입고 허리띠는 어떻게 하고 문 밖에다가 뭐 이렇게 깃대를 크게 세워놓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음식은 또 어떻게 차리고 뭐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막 이러라고 가르쳐줘요. 이 사만이는 백골이 시키는 대로 다 준비를 해서 잘 갖추고 제사상 상도 차리고 그리고 막 이제 춤도 추고 합니다. 딱 명이 마치기로 된 날 저승에서 차사 3명이 내려와요. 그리고 사만이를 찾아다니는데 어디서 맛있는 냄새도 나고 막 향 냄새도 나고 그러는 거예요. 어디서 굿하나? 그러면서 가봤더니 사만이네 집이죠. 딱 막 상이 뭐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져 있고 도저히 못 참고 낼름 다 먹습니다. 이 차사 3명이. 근데 이 차사들은 대접을 받고 나면 데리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저히 못 참고 먹었는데 먹고 나니까 이 차사 3명이, 세 차사가 난감한 거죠. 송사만이 잡아오라 그랬는데 어떡하지? 3명이 고민을 하고 있다가 한 명이 꾀를 냅니다. 야, 명부에 유사만이는 3000살로 나와 있고 송사만이는 30살로 나와 있는데 유사만이를 이제 점 하나를 빼버리고 그걸 송사만이한테 갖다 붙이자. 그렇게 해서 3000살이던 유사만이는 30살이 되고 30살이던 송사만이는 3000살이 됩니다. 그리고 돌아가요. 그리고 대장님한테 갔겠죠. 그랬더니 야, 송사만이 잡아오랬더니 왜 유사만이를 잡아왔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니요, 유사만이가 아니고 송사만이가 상사만이가 아니고 유사만이가 맞는데요? <laughs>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잘 봤는데. 아, 명부 보라고. 그렇게 나와 있다고. 그래서 명부를 펼쳤더니 정말 송사만이가 3000살이 돼 있는 거죠. 이거 뭐지? 그러면서 그냥 넘어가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한 거죠. 이거 이놈들이 대접받고 바꿔놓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다른 애들 시켜서, 다른 부하들을 시켜서 송사만이 잡아와라, 계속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갈 때마다 이 송사만이는 백골 얘기를 듣고 막 그렇게 차려서 대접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뭐 3000년이 훌쩍 지났는데도 이 송사만이 잡아오지를 못하는 거죠. 도저히 잡을 수가 없어서 어떡할까 하다가 갑자기 강림 생각이 납니다. 그래, 강림이란 애가 있었지. 이놈이 우리 염라대왕님도 데리고 갔던 애인데 뭔가 이놈한테 시키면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서 강림을 불러요. 그래서 야, 가서 송사만이 좀 잡아와. 이제 강림이 송사만이를 잡으러 가는데 집으로 찾아가면 <clears throat> 또 이놈이 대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떡할까? 이거 작전을 짜야겠다. 설계를 해가지고 이놈이 도망가지 못하게 딱 잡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꾀를 냅니다.
그리고 이 사만이는 사냥을 하러 다니는 사냥꾼이니까 그 사냥하는 길목에서 잡으면 되겠다 싶어서 딱 그 개울가에, 사냥하러 가는 길에 있는 개울가에 수술 그냥 한 자루를 갖다가 개울가에서 씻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사냥하러 가다가 사만이가 나타납니다. 딱 보고 저 사람 뭐하지? 그리고 이제 가보는 거예요. 신기해서 뭐 하고 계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내가 이 숯을 씻는데 아무리 씻어도 하얘지지가 않는다. 이거 한 자루를 다 씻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겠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사만이가, 야, 내가 43,000년을 살았는데 <laughs> 숯 씻어서 하얗게 만들겠다는 양반은 처음 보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랬더니 강림이, 그래 네가 송사만이구나 그러면서 냉큼 잡고 <laughs> 저승으로 갑니다. 그렇게 해서 사만이를 잡았다. 그렇게 해서 이 맹감본풀이는 끝이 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또 지역마다 얘기들이 조금씩 다른데, 뭐 다른 지역에서는 유사만이, 오사만이 막 여러, 여러 사만이가 잡혀가요. 송사만이 대신에. 그래서 이승에서 이렇게 좀 잘 선을 베풀면서 살면 자기가 가진 명보다 더 오래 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맹감본풀이 마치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제가 안내해 드릴 내용이 있다고 했는데, 제가 하고 있는 제주살이에 보탬이 되는 제주 이야기를 오늘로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회거든요. 근데 뭐 이제 안 하는 건 아니고요. 사실 뭐 제목을 좀 바꾸려고 해요. 이렇게 너무 너무 제목이 길어서요. 제목도 좀 바꾸고 짧게 바꾸고, 또 이렇게 현장을 다니면서 하는 컨텐츠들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좀 이렇게 너무 앉아서 말만 하는 것보다는 현장을 보여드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다채로운 영상을 마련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 제주살이에 보탬이 되는 제주 이야기라는 제목으로서는 마지막 회가 되겠습니다. <laughs> 좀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갑자기 제목이 바뀌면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뭐 앞으로도 좀 기대를 해주시고, 제가 워낙 지금 애들도 어리고요. 애들이 아니죠. 애죠. 애가 어리고, 이제 제 일도 하다 보니까 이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하는 게 굉장히 주기적이지 <laughs> 못하잖아요. 막 아무 때나 올리고, 좀 길어질 때도 있고, 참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너무 늦게 올라갈 때도 있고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로 마무리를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앞으로도 계속 갈 거니까 또 준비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너무 늦게 올라갈 때도 있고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로 마무리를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앞으로도 계속 갈 거니까 또 준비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